이런데 막 들어와도 돼요?
안 되지. 자,
어머!
삼촌 뭐 하는 거야?
어머 뭐야! 무슨 짓이야!
보지 마.
삼촌 뭐해?
당신 오늘 여기서 자살한 거야.
왜 이래요? 말로 하자고.
말? 무슨 말? 사모가 아직 감이 안 오나 본데 널 치워버리랜다. 전출이잖아.
잠깐! 공장 부지 하나가 내 명의로 돼 있어요. 날 살려주면 그건 오관서 씨 것이 됩니다. 회장님 몰래 돌리던 돈도 있고 땅도 있고 그릇값도 잘 쳐줄게요.
그 머릿속에서 그릇은 싹 지워! 저 그릇은 우리 거니까 알았어? 알았어?
알았어요, 알았어요. 그 인간이 얼마 준다고 했어요? 내 목숨값으로?
그건 알 거 없고 이씨.
아니, 그건 좀 궁금해. 날 얼마짜리로 생각하는지.
알 거 없다고!
제가 그 금액의 2배, 아니 3배를 드릴게요. 그 대신 그 늙은이를 죽여줘요.